자, 이제 백오 페이지입니다. 건축신고와 가설건축물, 이것도 한 문제 꼭 나눈 상황이죠. 자, 어떠한 허가 대상 건물이랄지라도 어떠할 때는 신고를 하면은 허가받은 것으로 본다라죠. 그래서 요것 딱 아홉 가지죠. 바연이, 바연이 관대표는 공업수다라고 하는, 관대표는 공업수다라고 용도 변경과 같이 시설공과 같이 아홉 개죠. 공, 에, 관대표는 공업수다. 음, 아홉 가지가 등장합니다. 바연이 관대표는 공업수다. 자, 보니까 이제 바닥이 뭡니까? 팔십오 이내의 정계재축이죠. 정계재축, 백이 아닙니다. 일 번 질문 X네요. 바로 X네요. 자, 백, 연면적 백 이하의 그 건축이죠. 백 이하의 건축, 신축 포함합니다. 그래서 바닥에 팔십오 이내의 정축, 개축, 재축, 이거 맞네요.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여기 관리, 농림, 자연환경 보존지역, 도지정 말고 농촌 마을이죠. 여기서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면서 삼 층 미만인 건물의 건축, 음, 그 신고사항이죠. 그래서 삼 번 맞죠. 다만 지구단위 계획구역도 아니고 방재, 또 붕괴 위험지역도 아닌 장소, 보통 농촌 마을 말합니다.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 자연환경 보존지역 같은 식의 문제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대수선, 대수선이 이제 규모 작은 소규모 건물이죠. 연면적 오백, 연면적 이백 미만이면서 삼 층 미만인 건물의 대수선에서 이것도 이게 포함이 되어지죠. 그래서 이건 바연이 관대표는 공업수다. 반드시 정리해야 됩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건축허가나 신고 대상 설명이다. 첫, 틀린 것은 무엇이냐? 자, 요건 일 번은 뭡니까? 건축허가 받은 자가 공사를 중단하고 장기 방치할 때 미관 개선은 안전관리 등의 조치가 필요하죠. 이걸 위해서 밑에 이 번처럼 연면적 일 천 이상 되는 건축물일 때 착공 신고하는 건축주한테 공사 현장 방치 등 될 때에 대비해서 미관 개선 등 비용에 사전 예치를 할 수 있겠죠. 예치금 공사비의 일 퍼센트 일 천 제곱미터 이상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묶어서 보시고요. 삼 번은 뭐냐? 삼 번은 보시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행정청 건물 지을 때는요, 미리 협의를 하더라 해서 맞는 말이죠. 협의해서 건축한 것은요, 나중에 사용승인 규정도 받지 않는다. 사용승인 검사도 받지 않고 통보하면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죠. 자, 건축 신고를 한 자들은요, 건축 신고를 해서 위에 일 번처럼 바연이 관대표는 공업수다. 건축 신고 대상은요, 착수 기한이 이 년 아니죠. 허가 대상은 이 년인데 신고 대상은 일 년입니다. 일 년 착수죠. 안 하면 신고 효력이 상실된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이제 오 번이 X입니다. 그래서 건축허가는 이 년, 공작은 삼 년, 건축신고는 일 년 착수죠. 또 전부 다 정당한 사유 있으면 일 년까지 연장됩니다. 자, 삼 번 질문이 좀 어려운 문제같이 보이네요. 아주 복합적인 문제인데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는 딴 시험에서 기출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중에서 건축신고 대상이 아닌 것이 무엇이냐랍니다. 자, 우리가 보시면 여기 바연이 위에 보시면 바연이 관대표는 공업수다에 다 포함되는 상입니다.
자, 수, 수, 수가 뭐냐? 수선을 해서, 수선을 해서 대수선하는 것은요, 건축물 규모 불문하고 전부 다 신고사항입니다. 해서 보시면, 요 수선이 나오죠. 삼 번에. 건물 크기가 크다 해도 다 신고사항 맞습니다. 자, 또, 그냥 대수선 할 때는요, 수선 말고 일반적인 대수는 규모 작은 건물이죠. 삼 층, 아, 저, 저, 삼 층 미만이고 이백 미만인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아, 그, 아니요. 삼 층 미만이고, 삼 층 미만이고, 이제, 예, 예, 그 삼 층 미만이고, 삼, 이고 이 층, 이백 미만이면서 삼 층 미만인 건물의 대수선이죠. 그래서 이것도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우리가 저기 수선할 때는 건물 크기를 묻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묻지 않는다 했어요. 하지만, 어, 여기 그 일반적인 대수선할 때는 삼, 그 이백 미만이면서 삼 층 미만인 건물의 대수선이야. 대수선 미만. 근데 이거 딱 보니까 이백 미만은 맞아. 삼 층 미만이 안 됐죠. 편한계단 증설, 규모 안 커지면 대수선 맞습니다. 대수선은 맞지만, 대수선은 맞지만, 이 대수선 하는 건물 규모가 이 층, 삼 층 미만이어야 돼요. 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질문이 딱 걸렸네요. 그래서 이 번 질문은 건축허가 대상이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자, 또 사 번 보시면 일 층 건물이 바닥이 오십이고 이 층 건물이 바닥에 삼십짜리인 건물 합쳐봐야 팔십입니다. 이 건물의 신축 연면적 팔십이죠. 연면적 백 이하에, 백 이하의 신축에 걸려서 신고 대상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닥 면적이 팔십오 이내인데 지금 백이네. 근데 이게 단층이야. 일 층, 일 층 단층짜리가 백은요. 연면적 백이다. 연면적 백, 백 이, 백 이하입니다. 백 이하니까 신축일 때 이것도 신고상에 포함이 되어지죠. 그래서 답은 일 번만 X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사 번 문제를 가봅니다. 가설 건축물에 대해서 이제 묻고 있습니다. 도시군 계획 시설과 시설 예정지에서는 허가받는 대상, 허가받는 가설 건물이다. 그 외에는 다 신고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허가받는 가설 건물일 때의 기준이 있죠. 어떤 기준이냐? 보시면 존치기간, 존치기간은 전부 다 허가나 신고 다 삼 년이죠. 삼 년, 삼 년 이내입니다. 이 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 번 X네요. 사 층 이상이면 허가를 안 내어줍니다. 삼 층까지 이하다 말이죠. 맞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넣으면 안 됩니다. 새로운 가스 등의 간선 시설 설치하면 안 됩니다. 분양에서도 안 된다. 다 기준을 갖추었죠. 존치기간은 허가나 신고 대상 가설물 전부 다 삼 년 이내죠. 일 번 질문 X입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허가나 신고 대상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자, 신고 대상 가설건물도 다 존치기간 삼 년 이내다. 맞습니다. 하지만 공사용 가설건물은요, 해당 공사 완료일까지다 해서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허가 대상 가설건물은요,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 일대이고, 이것은 사 층 이상이면 안 되니까 삼 층 이하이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허가 대상 가설 건물 외에는 전부 다 축조 신고 대상 가설 건물입니다. 해서 맞습니다.
도시군계획시설, 시설 예정지에서는 허가받더라 해서 이것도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연장할 때가 있죠. 요 삼 년 되기 전 삼십 일 전에 연장 안내 통지를 해주면 허가 대상은 십사 일 전에 연장 허가 신청이고 신고 대상은 칠 일 전까지 연장 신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허가 대상은 십사 일 전까지 연장 허가 신, 신청입니다. 그래서 오 번 질문 X네요. 그래서 보시고 육 번 가겠습니다. 가설 건물도 묻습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도시군 계획시설 딱 뜨면 허가 대상이다. 맞습니다. 사 층 이상은 건축할 수 없다 해서 삼 층까지만 가능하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전시를 위한 견본주택은 전부 다 신고 대상 가설이겠죠. 신고 대상 가설은 전부 다 존치기한 삼 년이죠. 신고 대상은 다 삼 년입니다. 삼 년. 해서 삼 번 질문이 X입니다. 자, 신고 대상 가설 건물은 칠 일 전까지 연장 신고죠. 연장 신고 해서 이것도 맞네요. 가설 건축물 대장, 이해관계인들 열람할 수 있습니다. 해서 맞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기타 건축 절차로 갑니다. 일 번, 건축법령상의 건축 절차에 대한 설명이다. 틀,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자, 우리가 허, 허신리, 허신가, 허리, 허신가를 아십니다. 그래서 허, 어, 신, 리일 때는요, 건축사만 설계를 할 수 있다. 전문가가 설계를 해야 된다. 허신리입니다. 허가대상, 신고대상, 또 리모델링일 때 건축사란 전문가가 설계를 해야 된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법령에 위반하면 안 되겠죠. 맞습니다. 자, 사 번 보시면은요, 어, 혹시나, 어, 공사를 착수, 이제 허가받고 나서 그 이 년 안에 착수할 때 착공 며칠 전까지 신고하라 라는 어, 이런 문장은 없습니다. 착공은 착공하고 날 때 신고하면 우리가 건축 신고 대상 규모 작은 것은 신고하면 수리 여부가 오 일 안에 수리 여부를 알려줍니다. 그런데 착공 신고를 하면은 하고 착공 신고하면 삼 일 안에 수리 여부를 알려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따로 며칠 전까지 신고하라, 착공 신고하라 이 말이 없어요. 사 번 지문 X입니다. 다만 건물 철거를 하고자 할 때는요, 착공 예정일을 기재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는 부분은 있습니다. 거기까지 신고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건축 허가 대상이나 리모델링 십오 년 경과되어진 건물 리모델링 할 때는요, 공사 감리자를 건축사나 건축사를 건축 감리자로 지정을 해, 공사 감리자 지정 대상에서 이번 질문 맞죠? 건축 신고 대상은 제외한다. 건축 신고 대상 감리자 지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맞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사 번만 맞고 딴 건 다 맞고 다 중요한 사항입니다. 자, 이번 사항 공사 감리 때는요, 허리, 건축 허가나 십오 년 경과되어진 리모델링 할 때 뭐 보시면은요, 공사 감리자를 지정을 건축주가 한다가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원칙. 자, 또, 근데 건축 신고 대상 건축일 때는요, 어, 건축, 그 따로 감리자 지정 안 해요. 허리, 허가 대상과 리모델링 십오 년일 때만 건축사 등을 감리자로 지정하지만 건축 신고 대상은요, 감리자 지정 따로 안 합니다. 이것은요, 건축 지도원이 나중에 현장 지도, 방문 지도하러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질문 X입니다. 자, 그런데 다중이용 건축물 규모 큰 것들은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로 감리자 지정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 외 건물들 규모 작은 중소형 건물일 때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 또는 건축사 사무소 개설 신고한 자가 감리자가 될 수 있지만, 규모 큰 다중이용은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 규모 큰 감리회사만 될 수 있다는 의미가 여기 포함이 되었죠. 자, 그 다음에 공사 감리하는데 뭔가 법령 위반 등이 발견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건축주한테 알린 다음에 시정이나 재시공 요청을 합니다. 근데 안 듣는다. 그러면요, 허가권자한테 보고한다 해서 다 맞는 말입니다. 자, 보시고요. 그 다음 삼 번 상황 또 이거죠. 원래 원칙은 건축주가 지가 감리자 지정한다. 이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원칙이에요. 근데 건축주 자기가, 자기가 직접 시공하는 일정한 주택 건물일 때는요, 허가권자가 감리자 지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니까 공동주택 다 포함됩니다. 아파트 연립 다세대 다 포함됩니다. 단독주택에 보시면 순수한 협의의 단, 단독 말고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기숙사는요, 그렇게 된다는 어떤 조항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건축주가 발주하지 않고 제가 직접 그 건축, 그, 그 현장 관리인 두어서 공사를 시공하는 주택 중에서 자기 집, 자기 단독주택 짓는 것은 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근데 남한테 임대치거나 분양하는 것은 마음대로 못한다 해서 허가권자 감자 지정을 합니다. 그 대상이 있으니까 이것도 꼭 봐주세요. 그래서 보시고 그 다음 페이지를 또 가보십니다. 자, 건축 감리할 때 보시면, 감리할 때 보시면 공사 현장과 설계도서가 일치를 해야 돼. 하지만 허용되는 오차의 범위가 있다죠. 영 점 오, 일, 이, 삼, 건용 이비깨리라는 것이 또 등장을 합니다. 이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건용 이비깨리 이렇게 해서 요 허용되는 범위가 있습니다. 해서 자, 일 번에 보시면 리네요. 깨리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맞죠? 건용, 건 처음에 영 점 오 퍼센트 맞죠? 근데 이비, 이비죠. 이비는 다 이 퍼센트까지죠. 이비 높이와 깊이는 이 퍼센트, 높이 이 퍼센트, 두께와 거리는 삼 퍼센트에서 답은 삼 번이 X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 오 번 가시면 공사 감리라는 것은요, 필요할 때 수시로 방문해서 감리한다가 원칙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건물은요, 해당 공사 현장 공사할 때 내내 상주에서 상주 감리하는 그 대상이 있다랍니다. 중요한 상이죠. 네 가지가 등장하죠. 그래서 바닥 합계 오천 이상 되는 건축물들 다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또 삼천 이상 되면서 오개층 이상 되는 건물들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맞습니다. 아파트 공사 현장 다 여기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준다중 이용 건물 여기에 포함이 되어집니다. 근데 특수구조는 여기 포함이 안 돼요. 혹시나 다중이용 건축물 있죠. 우리 다중이용 건축물 다 십육 층 이상이 되거나 이게 딱 걸리겠죠. 그 다음에 오천 이상 되는 문종판, 문수, 문종판 운수종합병원이죠. 그러니까 여기 오천 이상 다 걸려. 다중은 당연히 여기 걸리게 돼 있으니까 따로 언급하지 않았다. 해서 특수구조만 아니고 준다중은 포함됩니다. 자, 육 번 보시면은요, 어떤 큰 건물 지을 때 허가하기 전에 안전영향평가 실시해서 결과 보고 나서 허가하는 건물이 있죠. 해서 십육 층 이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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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십육 층 이상이거나 연면적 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건물과 초고층 건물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죠. 해서 답은 사 번이다. 기본 아셔야 됩니다.
안전영향평가의 그 결과를 보고 나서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한다. 또 안전영향평가의 결과는요, 이제 건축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확정한다. 또 평가를 의뢰한 자가 실시가 비용을 부담한다 등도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자, 건축사 설계 대상이 있죠. 그래서 허신, 어, 허신입니다. 허가 대상, 건축 신고 대상, 리모델링 하는 건물들은 건축사가 설계를 해야 된다. 이것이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게 또 건축사 설계 예외가 또 등장을 하고 있죠. 아닌 경우도 있다 해서 바대업신, 건축 신고 대상에서 바, 아, 대, 업하고 또 신고 대상 가설 건물이 여기 포함된 데서 바대업신 한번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죠. 이 년 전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아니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의할 점이 건축 신고 대상에 보시면 거기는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데 여기는 미만이다라는 또 차이점이 하나 있다 라는 부분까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다음 팔 번 문제를 또 가보십니다. 건축 절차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허신가, 허가 대상, 건축 신고 대상, 가설 허가받은 건축물 일대 허신가 일대 보시면 사용승인 받더라 라고 합니다. 맞는 문장입니다. 자, 또 다중이용 건물, 특수구조 건물, 필로티 삼 층 이상 건물들은요, 일단의 공사의 공정이 다다르면 동영상 등을 촬영하고 보관해야 된다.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세 시공 도면 나오면요, 연면적 일 천 나오면 안 되겠죠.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 일대에 보시면 감리자가 시공자한테 상세 시공 도면 작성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또 연면적 천 이상이 되어지면 공사 현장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할 수 있다가 본 적이 있는 사항들입니다. 딴 건 다 맞는데 삼 번만 X가 된다. 이렇게 또 아시고요. 자, 구 번에 이제 마지막 공사 끝났습니다. 사용 승인 사항입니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네요. 사용 승인을 신청하면 건축법은요, 칠 일 안에 검사를 실시한다. 주택법은 십오 일이죠. 그 다음에 허신가, 허신가, 건축허가, 건축허가, 아, 허신가, 허가 대상과 건축신고 대상과 가설 허가받은 대상 건물일 때만 사용 승인 받습니다. 가설 건물 축조 신고한 건물은 사용 승인 신청할 필요가 없다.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건물 지을 때는 협의하더라. 협의한 건물들은 사용 승인 받지 않는다. 통보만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 승인 받는다? 안 받습니다. 임시 사용 승인 받아서 일부만 먼저 쓸 수 있죠. 기간 이 년 이내가 원칙인데 큰 대형공사이면 인정할 수 있다. 맞는 표현입니다. 자, 대지 안에 두 개 이상 건물이 있다라고 할 때 동별로 사용 승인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건축 절차였습니다. 자, 이제 건축 규제와 건축 규제에 대해서 이제 등장하네요. 이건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